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니콜스 뷰티에서 road trip 여행을 갑니다. 어디로 가냐고요?
Invited across the hall
저는 밴쿠버에 살고 있고요.
said,
워싱턴을 지나서
really going to try and make an effort to go.
오레곤, 그 다음에 라스베가스, 유타, 로스앤젤레스로 해서 애리조나에 갑니다.
He put some big, big
한 달 long trip입니다. 그런데 저 혼자 가요. 모든 분들이 질문이 딱 두 가지로 나눕니다. 와, 멋있다. Are you 괜찮아? Are you okay? 그 다음에 위험하지 않아? 정말 수많은 단어들이 쏟아집니다. 그러면 제가 대답은 이렇게 합니다. 이 나이에 어찌 두렵지 않겠습니까? 두렵지만 두려움이 저는 설레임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데 두렵지 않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또 해보지 않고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해봐야 된장인지 고추장인지 알죠. 또 살아봐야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도 또 아는 거 아닙니까? 또 가봐야 잘 갔는지 잘 못 갔는지, 또 앞으로 계속 이 road trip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산을 넘지 않으면 저는 아마 앞으로 계속 여행을 못 할 것 같아서 지금 혼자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 계획은 2년 동안 North America를 혼자서 캠핑카를 가지고 다 도는 겁니다. 근데 일도 해야 되고 road trip도 해야 되고, 정말 multi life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이 multi life를 여자 혼자 한다는 거가 쉬운 일은 아닌데, 지금까지 살아왔듯이 이제 더 많은 용기와 격려가 필요한 시점이 또 와 있습니다.
I literally according to one of his last gifts, and I really liked it. He traveled all over to get it.
설레는 마음으로 영상을 매일매일 촬영할 생각입니다.
Most of it came from Carrboro. And it's an Italian designer that made it.
근데 여러분과 같이 여행을 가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I like it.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해놓으시고요.
We
제 여행길의 동반자가 돼주시기 바랍니다.
shop
자, 계속 같이 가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니콜이고요. 지금 저는 애리조나를 가고 있어요. 그런데 혼자 가고 있습니다. 아마 2345km가 좀 될 것 같고요. 예상 시간은 24시간 조금 넘어서 아마 이렇게 트래픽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고요. 그런데 저는 아주 천천히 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멋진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 밴쿠버에서 출발을 해서요. 지금 US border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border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 통과가 잘 돼서 여러분과 같이 애리조나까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1 hour later.
걸려가지고요. 1시간 동안 갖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여자 혼자 여행 가면 안 되나요? 아니 왜 여자 혼자 여행 간다고 이렇게 질문이 많죠?
Later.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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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올림피아에 있는 그 지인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가 그 border에서 잡혔는데요. 왜 잡혔을까요? <laughs> 제가 오래 살았는데도 깜빡 잊어먹었어요. 사과 때문에 잡혔어요. 사과 4개를 가지고 왔는데 4개를 오늘 뺏겼습니다. 그래서 1시간 동안 제가 또 죄인 아닌 죄인이 돼서 많은 question에 또 대답을 해야 돼서, 근데 또 시비부터요. 왜 혼자 가냐고. 뭐 혼자 가는데 뭐 보태준 거 있나? 혼자 가든 둘이 가든 무슨 상관이야? 또 그런데 왜 또 오래 가냐 또 물어봐요. 그래서 천천히 겨울이니까 내려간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사과를 오늘 4개나 뺏겼어요. 절대 과일은 가지고 미국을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우리 또 봐요.